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지금, 예, 요런 게 세 점 나왔습니다. 예, 전동 드라이버죠. 전동 드라이버인데, 제가 이제 이거 뭐 테스트를 거쳐 보니까 다 이제 작동이 안 되고, 굉장히 뭐 2002년도, 2000년 초반에 나온 한 20년 정도 됐는 거 전부 다. 예, 그래서 뭐 지금, 예, 요렇게 요런 것도, 배터리도 좀 있고요. 배터리 요거는 지금 보시 겁니다. 14.4V 보시 건데, 예, 보시 충전기 한번 꽂아봤습니다. 꽂아보니까 이것도 안 되고, 이렇게 2007년 7월 6일 거네요. 예, 이 고물로 이제 이렇게 쓰레기통에서 나왔는데, 이런 거는 이제 건전지는 이렇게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버리면 안 되거든요, 사실 이거. 예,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게 화재가 왜 나느냐면 쓰레기장에서 화재가 종종 나잖아, 그죠? 왜 나느냐 하면은, 이런 걸 이제 배터리를 갖다가 쓰레기 봉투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파묻다 보면은, 그 쓰레기가 이제 이렇게 뭐 적체장에 가면은 이 압력에 의해서 이게 뭐 또 그러고 빗물이라든가 이런 게 스며들고 이러면은 이 화재가 나. 리튬 이온 배터리는 특히나 더 그렇거든요. 이거는 리튬은 아닌데 하여튼 간에 모든 배터리는 정상적으로 이제 어떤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예, 배터리 별도로 이렇게 구분해서 처리해 줘야 됩니다. 근데 막 이렇게 막 지금 이와 같이 제가 가져온 것만 해도 이 세점하고 이 배터리가 다 붙어 있죠, 이렇게. 예. 이거는 심지어 이렇게 막 뭐 열으려고 해서 열을 열리지 않아 가지고 뭐 지금 막 이런 흔적도 보이고 이런데, 이런 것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사실 이거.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가져와서 일단은 뭐 자원을 그래도 이제 해가지고 배터리는 정상적으로, 예, 배터리 이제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분리 배출해야 되거든요, 이런 거. 그러니까 함부로 이렇게 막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이렇게 버리면은, 예, 큰일 납니다. 예, 폭발할 가능성도 있고요. 화재 위험성도 있고요. 그래서 이 세 점을 다 분해하기는 좀 그렇고요. 오늘은 요 하나하나 한번 좀 말씀 좀 드려볼게요. 예. 자, 먼저 이제 요거는 좀 5성 겁니다. 5성 거. 예. 5성 거고요. DC 12V 1.5A. 참 오래됐죠, 이거. 5성 거. 요것도 한 20년 넘은 겁니다. 5성 거. 06에 아마 06 이게 아마 2006년도 거라는 소리인데 12V, 이렇게.
요거 있고요. 오성 거 있고요. 이거는 뭐 국산이죠. 국산. 국산이고. 스킬. 이거 아마 중국제 같은데 아닌가? 중국제 맞을 겁니다. 아마. 이것도 2007년도 예, 스킬 14.4V네. 이거는 예, 14.4V 제조자원 BYD 컴퍼니 LTD. 자, <coughs> 정해진 충전기에만 충전하십시오. 자, 14.4V. 그 다음에 이거는 어느 제품이고, 아사키라고 적어놨네요. 이거는 18V인데 리튬 카드뮴, 예, 리튬 카드뮴 건전지 18V. 예, 빠지긴 빠지네요. 예, 18.48V입니다. 아사키 처음 들어보는데, 아사키. 예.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예, 뭐 이거 다 고장 나가지고 뭐 이렇게 또 고쳐서 쓰시는 분은 또 고쳐서 쓰시겠지만은, 지금 요거는 한대 한번 분해를 해서, 그리고 이제 이 카본 브러쉬를 교체하시는 분 있지 않습니까? 카본 브러쉬 이 고장 나가지고 이렇게 안 되는 데는 또 카본 브러쉬를 교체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예. 예. 그걸 한번 볼게요. 카본 브러쉬를 어떻게 이제 요거 이제 뭐 우리가 추출할 것은 모타밖에 없죠. 모타. 한번 뭐 자원이 대단한 거 있는 건 아닙니다. 이게 추출해서 한번 예전에 한번 추출했는데 이 상당히 까다롭더라고, 해보니까 이게. 일단 이걸 분리하고요. <clears throat> 나사를 일단 다 빼야 되니까, 예. 나사를 일단 한번 빼볼게요. 예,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 예. 예.
예, 이게 보면은 이제 이렇게 빼면은 이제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돼 있죠. 예, 예, 요게 이제 전원이 이제 이렇게 뭡니까? 누르면은 이렇게 전원이 공급돼 가지고 이렇게 돼가 있죠. 예. 자, 뭐 구조는 간단합니다. 예, 요 모터가 있고, 예, 요 이제 모터 축이 요게 이제 요게 뭡니까? 요로 요걸 돌리는 거겠죠. 이게 전에 한번 이제 이걸 빼가지고 굉장히 뭐 빼는데도 힘들고요. 안에 자원을 추출하는데 굉장히 힘들더라고. 이걸 한번 일단은 하는 데까지 한번 볼게요. 이거 이런 구조는 간단하죠. 이렇게 세 부분 나눴죠. 모터하고 이제 이렇게 간단합니다. 뜯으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거는 카본 브러쉬를 교체하기가 상당히 힘들겠네요. 안에, 요 안에 들어 있어 가지고. 예, 이거 모터잖아, 그죠? 모터는 이따가 일단 이 구조를, 안에 구조를 한번 볼게요. 이것도 고장 나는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구조가 이렇게 생겼다 하는 거 뜯을 때 이제 요 세 부분으로 딱 나눠진다. 그냥 간단합니다. 이거 안에 나사만 풀면 됩니다. 근데 요 부분이 이제 굉장히 이제 요게, 예, 분해하기가 좀 힘듭니다. 사실 뭐 그렇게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건 아닙니다. 이게. 예. 여러분들 그냥 이제 구조가 이렇다는 것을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저번에는 이제 자원을 한번 추출했습니다. 이거 자원을 추출했는데 자원이라 해봐야 뭐 별거 없습니다. 이게 자원적인 측면에서는 별거 없습니다. 그래도 예, 폐기물로 버리느니, 예, 이렇게 추출하면 거의 막 100% 자원으로 자원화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 예.
예, 이런 식으로 안에. 예, 전부 다 기름 덩어리고요. 이렇게. 예, 아까 이제 축이 이제 요게 요 보시면 요렇게 요 들어가 가지고 요렇게 돌리죠. 이렇게 이걸 톱니바퀴를 돌리지 않습니까? 이걸 요 보십시오. 톱니바퀴 돌아가죠. 이렇게. 예, 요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 척을 분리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이게. <coughs> 예. 요렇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뭐 그냥 뜯어봤습니다. 예. 이 부분은 상당히 이제 이게 뭐 때리가 부쉈든지 뭐 그래 해야 되는데, 이게 저번에 한번 했는데 어떻게 그때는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네 지금. 예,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 전부 다 기름 덩어리라 가지고 이게 안에 그러고 뭐 전부 다 고철이고요. 이게 안에 뭐 이게 뭐 크게 뭐 자원화 시킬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전부 고철이잖아요. 이렇게 붙잖아요. 그죠? 이것도 전부 다 고철이고. 예. 그래 뭐 자원이라 해봐야 뭐 별거 없습니다. 단지 이제 여기서 이제 구리, <coughs> 모터가 이것도 made in China, 중국제네요, 이거. 예. 이게 이런 게 고장나서 제가 다니다 보면 일부러 이거 안 가져오거든요. 이게 고장나서 이렇게 많이 버려놓는데 일부러 저는 이거 잘 안 가져옵니다. 이번에는 제가 왜 가져왔냐면은, 예, 이게 어떤 뭐 한 목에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한 번에 이래 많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가져가서 한번 이제 비교도 해보고, 또 여러분들한테 뭐 이게 이런 걸 함부로 버리면 안 된다, 경각심도 좀 말씀드리고, 예. 그러기 위해서 자원이 이제 어느 정도 그래도 자원이 있다 이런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냥, 예. 말씀드리기 안에 구조가 요 이제 구리 이제 모터가 이제 이게 있는데, 우리가 이제 사실 뭐 추출할 수 있는 것은 이것밖에 없죠. 사실 중요하게. 예. 이것도 철이고요. 그래서 뭐 비철이라고는 여기서 돈 되는 비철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예.
이것도 뭐 굉장히 이렇게 한번 때려가서 한번 빼볼게요. 이거 잠깐만요. 되고 아마추어 들었기 때문에 한번 빼볼게요. 이것도 뭐 별로 아주 뭐 자원으로서 가치가 있는 건 아닙니다, 이게. 예, 이것도. 그래서 <coughs> 뭐 사용 가능한, 만일에 이제 배터리가 살아있다든가 뭐 이게 뭐 테스트 해가지고 뭐 사용 가능하다면 또 사용 가능하고, 또 고쳐 쓸 수 있는 분은 고쳐 쓰시면 됩니다, 이거. 그리고 이제 이걸 또 DIY 하죠. DIY. 요걸 이제 자작해 가지고 이게 무선을 유선으로 빼가지고 그렇게도 또 사용 가능합니다, 또. 예. <coughs> 예, 무선으로 돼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배터리가 다 나가고 있으니까 이걸, 예, 유선으로 <coughs> 빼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이제 손재주가 조금만 있으신 분들은, 예, 버리지 말고 그런 방면으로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야 뭐 공구가 많기 때문에 안 하지만 공구가 없다, 집에 공구가 없다, 근데 이런 게 이제 뭐 쓰레기장에 보인다 이러면 가져와 가지고요, 한번 테스트 해보고, 만일에 이제 충전기 같은 게 없다 이렇게 했을 때는, 예, 빼가지고 유선으로, 예, 요 부분을 빼가지고 유선으로 빼면 됩니다. 예, 유선으로 빼시면 되고요. 야, 이거는 빼기가 상당히 힘든데. 예, 이래가지고요. 그냥 때리면 이쪽으로 때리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나오죠, 이렇게. 야, 이건 그래도, 예, 이거는 그래도 이제 이게 요런 게 좋은 게 뭐냐면은, 요거 보십시오. 감겨 있는 거 한번 보십시오. 물론 여기에 뭐 떡칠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여기 떡칠이 되어 있죠, 이렇게. 그리고 다만 이런 게 이제 자원 아닙니까요? 이런 게 자원인데, 그럼 버리는 것보다는, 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시작점 있잖아요. 여기 요걸 딱 끊어 가지고요. 딱 끊어 가지고 요거는 지금 떡칠이 요 정도 되어 있잖아요. 요게 딱 끊기잖아요. 그죠? 예, 요 떡칠 되어 있는 부분을 요거만 제거시켜 주면은 됩니다. 야, 떡칠이 굉장히 간단하게 돼 있네. 이게 떡칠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여기 떡칠이 되어 있잖아요. 그죠? 이게 잘 안 빠집니다. 이게 안 그러면 끊어지고, 이게 끊어지잖아요. 예. 요런 거는 할 때 좀 녹이면 되는데, 요런 거 하실 때는 요거 녹이면 됩니다. 녹여 가지고 일단 녹여야 됩니다. 요즘은 그게 없어가지고 구리 지금 산에 가지고 하는데, 요런 녹여 가지고, 그죠? 요걸 빼면 됩니다. 요거 지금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런데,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coughs> 그리고 풀만 되는데 지금 끊길 겁니다. 아마 이렇게. 아, 요건 풀리네. 조금 녹였다고 풀리네. 그래도 이런 식으로. <coughs> 자, 이런 식으로. <coughs> 약간 녹이니까 되죠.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이게 떡칠돼 가지고 이렇게 풀면은 중간에 이렇게 끊깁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끊겨 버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꼭 하실 때는 <clears throat> 약간 불에다가 녹여 가지고 그렇게, 예. 뭐 시간 관계상 지금 다 못 보여드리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예, 그래도 구리가 여기 있으니까 자원을 그런 식으로 추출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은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것도 <clears throat> 이제 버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있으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뭐 자원적인 측면에서는 크게 볼 거는 없습니다. 이게 금방처럼 이제 구리 좀 노는 거고요. 예, 이런 구리가 좀 들어있고 못해. 그런데 아마추어 구리 요렇게 생긴 거는 얼마든지 이제 이렇게 떡칠만 해결하면, 떡칠되는 부분만 해결하면은 얼마든지 이제, 예, 구리가 그래도 소량이라도 놓으니까, 예, 그렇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척 이런 데는 전부 다 고철이니까 별건 없는데, 다만 이제 자원, 이게 그냥 이렇게 쓰레기장에, 쓰레기통에 많이만 재활용, 이렇게, 이것도 재활용 봉투 속에서 나온 건데, 이렇게 버리면은, 예, 상당히 사고 날 위험성이 있습니다. 이 건전지라 하는 것은 언제든지 폭발할 위험성이 있으니까, 또 압력을 가한다든가, 뭐 쓰레기장에, 매립장에 가면 압력이 되지 않습니까? 이 쓰레기장에 불나는 이유가 뭐 배터리에 그거에서 불이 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 <clears throat> 배터리가 뭐 비가 온다든가 리튬 이온 같은 거는 물에 접촉되면은 또 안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많이 불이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화재 위험성도 있고, 또 배터리라 하는 것은 또 중금속이라든가 아주 유해 물질이 들어있는 땅속에 놓으면 거기 지하수로 들어가서 굉장히 환경을 오염시키죠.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그 인간에게. 그런데 인간은 그걸, 우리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마구마구 막 이렇게 버리거든요. 예, 오늘 그런 점에서도 한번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이런 거는 반드시 배터리는 배터리도 분리해서 배터리 배출은 따로 해줘야 되고요. 예, 그런 식으로 해줘야 됩니다. <clears throat> 뭐 이런 거는 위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뭐 폐기물로 버리더라도 배터리는 반드시 분리해서 배출해야 된다는 거 하고, 그리고 이런 거 보시면은 또 집에서 이제 이렇게 자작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는 고장 났더라도, 예, 배터리가 다 수명이 다 돼서 또 충전기가 없어서 또 테스트를 못 해본다 이럴 경우는 굉장히 오래됐는 거 뭐 20년 넘은 이런 거는 이런 것도 되니까 이 배터리를 분리해 가지고요, 선을 빼 가지고, 예, 뭐 12V나 뭐 이런 선을 연결해 가지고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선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도 한번 고려를 해 보십시오. 예, 뭐 그냥 재미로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냥 버리는 것보다는. 예, 오늘 그런 말씀 드리고요. 안에 구조도 이렇게, 구조는 진짜 간단하다는 거. 아까 나사만 풀면은 그게 딱 나옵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